헌 공이 말하길. 이현희. 18번 홀을 마치고 헌 공을 정성스레 닦는다. 엉겹결에 생겨나 태어날 때는 비록 울었지만 신나게 뛰어놀며 자라고 열심히 한 공부 덕분에 자리잡고 돈 벌어서 조그만 집 마련하고 고운이와 혼인하여 토끼 같은 자식 낳아 정성 다해 키워내고 겨우 편히 살만해지면 늙고 기력이 쇠하여 온갖 병마에 시달리다가 요양원 외딴 그린에서 깊은 숨 뚝 떨어뜨리면 홀 닮은 항아리에 든다데. 다음 게임엔 새 공 써야지.